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, 심마니에요. 심마니는 어제 오후 늦게 샤인머스켓 농장 하신 형님하고 강원도 넘어왔어요. 이거 어디냐면 원통에 와 있습니다. 원통. 원통에 와서 일박하고 일찌감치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이십 분이에요. 화면은 좀 밝게 보이는데 아직 산속은 어스름하네요. 좋은 자리를 좀 찾아서 산신께에 좀 올리고 산행을 하려고 지금 명당 자리를 좀 찾고 있습니다. 이따 또 예 좀 올리고 그리고 또 인사드릴게요. 아침 일찍 산에 올라와서 우리 산신님께 예를 올리려고 이렇게 약소하게 준비를 해서 이렇게 상차림을 해놨습니다. 자, 좀 나와주시고. 같이 저래요. 아유, 산신님, 우리 일행도 오늘 하루도 안전하고 무탈하게 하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아, 습지대 낙엽을 싹 거쳤더니, 아, 이게 뭔지 아세요? 남자분들 아주 정력에 그렇게 좋다는 가지더부살이에요. 가지더부살이. 아, 이거 좀 많이 채취해 가야 될 것 같아요. 뭐 닭백숙 같은 거 하는데 넣어도 좋고, 어, 당금질을 담아도 술맛이 아주 좋습니다. 천연 비아그라라고 그래요. 천연 비아그라가 몇 가지 있어요. 야관문도 그렇고, 요 가지더부살이도 그렇고, 다 큰 데 있으면 이렇게 쏙쏙 잘 뽑힙니다. 좀 뽑아 가야 되겠어요. 앙성마치만 아직 꽃도 안 폈고. 좀 채취 좀 하겠습니다. 아, 새들이 또 지네 영역을 침범했다고 아주 그냥 단체로 <laughs> 항의를 하네요. <laughs> 짐승이나 사람이나 참 무성애는 강한 것 같아요. 우산나물도 이제 꽃대를 다 올리고 곧 개화를 시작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네요. 아, 이럴 때 되면 참 삼 찾기가 힘들어요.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아유, 인간들아, 좀 처 자셨으면 수고를 해가라. 오래됐네. 참. 아, 아직까지는 기다리고 기다리는 오엽을 구경을 못했습니다. 분위기는 좋은데, 아, 강원도는 아주 초파리 때문에 부채질 안 하고 다니면 다닐 수가 없어요. 지금 이렇게 우산나물이 꽃대 올라올 정도면 삼도 찾기가 힘들어요. 왜냐면 그 시기 시기마다 찾는 방법이 있거든요. 오월 말 유월 초에는 하얗게 꽃을 피는 시기라 꽃을 찾고, 지금은 이제 다 열매를 맺혀가지고 딸이 파랗게 열렸어요. 지금 딸대를 열매를 보고 찾아야 되는데, 뭐 우산나무도 꽃대 올리고, 또 뭐지, 아, 꿩의 다리 아제비 그것도 꽃대를 올리고, 그래서 아주 찾기가 힘듭니다. 이렇게 열심히 한번 또 이동해 볼게요. 아, 높은 곳에 올라오다 보니까 오리지널 산뽕나무가 있네요. 산뽕나무가. 이거 보세요, 여러분들. 산에 있다고 다 산뽕이 아니에요. 산뽕나무는 종자가 다른 겁니다. 이거 보세요. 어디가 이렇게 쬐까매요. 말랐네. 막 익은 것도 있고 아직 덜 익은 것도 있고. 보세요.
산에 있으면 다 산뽕나무인 줄 아는데 완전히 종자가 다른 겁니다. 열매 보세요. 열매. 아우, 아우, 초파리 때문에 부채 없이는 못 다니겠어요. 자, 이것도 나무를, 아, 쓰러진 거구나. 나한테 뽕 상황이 붙어서 누가 잘라갔는 줄 알았네. 쓰러졌네, 이 나무가. 여기 이렇게 가꾸대가 하나 보인다는 건 자생지가 참 좋아요. 제가 보기 심어줘야 되겠습니다. 누가 캐가든지. 잘 자라라, 잘 자라. 바위 밑에 이런 데가 배수가 잘 돼요. 가물어도 바위가 습을 먹고 있다가 배출하기 때문에 가뭄도 덜 타고. 에휴, 삼은 못 캐면 어때요? 안 보여주는 건 뭐 어거지로 됩니까? 후손들을 위해서 씨앗이래죠. 씨앗 심어주고. 심고 됐어요. 또 내려가다가 또 심어주죠. 아, 드디어 하나 보여줍니다. 드디어 하나 보여주네요. 아, 삼구대 참 어렵게 봅니다. 어렵게 봐. 아, 딸을 세 개밖에 안 달았네요. 세 개밖에. 아, 입장은 좋은데 아직 어린 삼 같아요. 확인해보고 어리면 그냥 두고 가겠습니다. 아이고, 어려 보이는데. 아휴, 확인만 해보고 어리면 그냥 두고 가야죠 뭐. 아이, 어렵게 보여주네요. 어렵게 보여줘 오늘 진짜. 어, 돌이 또 있어. 아, 흑사는 참.
아우, 깊이 박혔구나. 흑살에 좋으니까 자꾸 허물어져서. 에휴, 벌써 느닷없이 약통 나오네요. 패스. 묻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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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묻어. 그냥 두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밑에 거 확인해보고 앉아서 보니까 보이네요. 아까 못 보고 지나가는데요. 삼구대가 또 하나 있어요. 아, 어떤 저 같은 신망이들이 씨를 좀 심어준 것 같아요. 뭐 같은 나이로 봐요. 입장을 볼 때. 주변에 또 있을 것 같은데 그럼. 아, 여기도 씨앗 좀 심어주고 가야 되겠네. 바위 틈에서는 백작약이 이쁘게 자라고 있네. 꽃도 치고. 이렇게 씨방도 매달고 있네요. 아우, 실하네 아주. 백작약은 보호종입니다. 보호종. 어, 채취하면 안 돼요. 패스하고 또 내려가면서 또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오늘 그래도 각구대 하나, 삼구대 두 개 구경은 했어요. 구경은 했는데 너무 어려서 캘거리가 안 돼가지고 그냥 다시 묻어두고 지금 다른 골로 넘어왔습니다. 한번 또 이 굴도 또 분위기가 좋아 보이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수색을 해볼게요. 자, 이동합니다.